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 그러니까 세 번째 제가 쓴 시, 이건 2021년 5월 1일 날 쓴 시인데요. 제목이 아름다운 사람들. 이 시 자체는 굉장히 짧으니까 그냥 먼저 한번 읽을게요. 아름다운 사람들. 사람이 아름다운 것은 모두 제각각의 서로 다른 자기만의 이야기 한 덩어리, 비밀 한 덩어리, 슬픔 한 덩어리, 아픔 한 덩어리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이게 끝이에요. <laughs> 들으면서 든 생각은 <laughs> 아름답다고 생각했다.
아름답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아름답구나.
네.
제목이 잘 잡았네. 그럼 아름다운 사람들의
비밀 한 덩어리, 뭐 아픔 한 덩어리, 뭐
이야기 한 덩어리, 슬픔 한 덩어리.
이야기 한 덩어리. 네. 그 가지고 산다는 자체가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다 그지? 그렇게 참 아름다워. 그러니까 내가 이 시를 쓰기 전에 굉장히 긴 시를 썼어. 글을 굉장히 길게 썼는데 그게 이제 자기 삶이라는 제목으로 쓰다가 굉장히 다른 시보다 길게 썼는데 이걸 다 쓰고 나니까 딱 떠오르는 게 아름다운 사람들이라는 제목이 딱 떠오르더라고. 그러면서 그냥 요렇게 6줄, 7줄로 딱 압축이 되는 거야. 이 길었던 게. 그런 의미에서 이제 내가 그 앞에 쓴 자기 삶이라는 아주 길게 쓴 거를 한번 읽어볼게. 자기 삶. 나는 내가 살아온 삶이 아주 특별하고 파란만장하고 드라마틱하며 소설감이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어느 날 세상에는 나보다 더 극적이고 영화 같으며 더 고통스럽고 더 슬픈 많은 사람들이 삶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나보다 더 힘들고 나보다 더 고달픈 삶을 사람들이 있다는 말이 과연 맞는 말일까? 더? 라는 비교의 표현이 제각각의 하나밖에 없는 서로 다른 삶을 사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 결코 적당하지 않다. 내가 만약 그런 삶을 살았다면 과연 나는 어땠을까 상상을 해본다. 마찬가지로 또 다른 사람은 나의 삶의 여정이 자신의 삶의 여정과는 전혀 다른 색깔과 이야기들로 되어 있다고 생각할 것이다.
이렇게 쓰면서 이걸 이렇게 쭉 쓰면서 갑자기 아, 사람이 참 아름답구나. 아름답다는 건 다시 시를 읽으면 사람이 아름다운 것은 모두 제각각의 서로 다른 자기만의 이야기 한 덩어리, 비밀 한 덩어리, 슬픔 한 덩어리, 아픔 한 덩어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laughs> 내가 자기 삶이라는 글을 쭉 읽었잖아.
네.
어때?
네, 그거를 압축해 놓은 것 같아요.
그지?
압축.
음, 음, 음,
해서 이제 앞에 시는 이제 기니까, 그러니까 뭔가 이제 구구절절이 이렇게 쓴 것 같은데, 그걸 이제 이렇게 그 어떤 짧은 문장으로 이렇게 예, 만드니까 더 시가 더 명확하게 들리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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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음, 음, 음. 그 앞에는 설명을 했다고 <laughs> 볼 수 있어. 그러니까 내가 뭐, 아, 난 진짜 그렇게 생각했거든. 내가 독일에서 공부할 때도 아, 내 삶을 소설로 써야 되겠다 해서 도서관에서 논문 쓰다가 아, 내가 내 삶을 소설로 쓰면 어떻게 쓸까 하면서 계속 첫 페이지만 한 10번 쓰다가 아, 이거 소설로 쓰는 게 쉽지 않구나. 내 삶을 쓴다는 게 이게 풀지를 못하겠더라고. 이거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고 무슨 문장으로부터, 그러니까 어린 시절부터 시작할까? 10대를 시작할까? 뭐 20대 하다가 계속 생각만 하다가 한 장을 못 넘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진짜 힘들어서 이걸 어떻게 할까? 이제 그렇게 하고, 아, 그래도 나는 내가 내 일생을 뭐 전기로 쓰면 굉장히 뭐 독특하고 특별하고 드라마틱하고 뭐 막 이건 소설감이다, 막 파란만장하고 막 이렇게 생각했다. 근데 와가지고 이제 내가 이제 뭐 여기 이제 한 여성들 한 20명 정도 이제 모이는 그런 이제 뭐 여전도사들이 되는 과정에서 강의를 막 하다가 알게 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데, 아, 이건 나는 저리 가라. 내가 살아온 삶 이건 뭐 그냥 이건 근처에도 못 갈 정도로 그 정말 막 고통스럽고 정말 아우 막 들으니까 너무 가슴 아프고 막 그렇더라. 그래서 내가 생각했어. 아, 나는 그냥 내 소설은 <laughs> 안 써야 되겠다. 나 같은 사람은 그냥 별 뭐 이게 대단한 건 뭐 그건 아니겠다 하다가 또 아, 그래도 나 같은 삶을 산 사람은 없지 않냐. 다 사람마다 제각각의 그 다른 삶을 살았기 때문에 누구께 더 뭐하고 덜하고 이렇게 비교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이 들면서 어떤 것이 더 뭐 가치 있고 소중 이런 것을 우리는 논할 수 없다. 그냥 모두에게는 각자의 다른, 서로 다른, 서로 냄새도 다르고 모양도 다른 그런 삶이 있을 뿐이다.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참 아름답다라고 생각을 이제 하게 된 거예요.
맞아요.
참 아름답구나. 이게 너무 좋구나. 아, 사람이 아름답다. 아름다움이라는 것이, 아름다움이 이렇게 비밀 한 덩어리, 슬픔 한 덩어리, 이런 각기 다른 자기만의 이야기 한 덩어리씩.
음.
아, 이게 이것 때문에 이렇게 사람이 아름답다고 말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나한테 들은 거지.
아마 그 뭐 이렇게 뭐 외적으로 화려하고 뭐 이래서 아름답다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 이제 내면의 어떤 고통이 어쩌면 사람을 이렇게 이제 성숙하게 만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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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사람을 사람답게 만들. 그게 어쩌면 더 이제 그 이야기나 슬픔이나 비밀이 그 사람을 더 아름답게 만드는 요소일 수도 있는 거.
음, 음, 음. 그건 진리인 것 같아.
네,
그거는 그냥, 그래서 뭐 심지어는 뭐, 그런 말도 옛날에 있어. 젊어서 고생은 사서라도 해라. 이제 그 고생을 사서 할 만큼 가치 있는 것.
그렇죠.
어, 그러니까 삶의 그 역경과 삶의 어떤 그런 이야기들이, 그게 이제 결국은 인간을 더 풍요롭게 하는, 인간을 더 이렇게, 아, 그런 것 같아.
만약에 사람한테 뭐 비밀이 없거나 자기만의 이야기가 없거나 뭐 슬픔이 없거나 뭐 이런 것들이 없으면
음,
아마 사람은 사람이 가져야 할 가치를 가진 어떤 사람이 되지 못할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이 고통을 통해서 깨달아지는 것이어서 네, 그렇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음, 음.
그래. 근데 중요한 거는 자기의 그 고통, 그런 슬픔, 이야기, 고난, 자기한테 당한 불행, 이런 것들에서, 그런 것들에게 지면 안 되지. 거기서 거기에 묻혀버리거나 억눌려버리거나 거기에 무릎을 꿇고 거기서 주저앉아 버리면 아름다움으로 승화가 안 되지. 아름다움은 그 힘들고 어렵고 슬프고 그런 것들을 내 안에서 내 안에서 숙성을 시키고 소화를 시켜가지고 거기에다가 의미를 자꾸 부여를 해서 거기서 뭔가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거를 찾아내 가지고 승화를 시켰을 때 그게 이제 아름다움으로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게 우리가 뭐 많이 또 들은 말이지만 밑은 완전히 흙탕물이고 막 지저분하고 더럽고 막 정말 발 담그기도 뭐한데 연꽃이 그 정말 아름다운 빛으로 이렇게 딱 피어 있는 이제 그걸 보면서 그런 어떤 흙탕물 속에서 이제 이렇게 건져내어진 하나의 그 아름다움.
네.
그것도 이제 인간의 삶에서 그렇게 비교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 밑에는 연근이 들어있잖아요. <laughs> 연근 맛있잖아. 네.
그 밑에는 또 열매가 있어.
네.
그것도 아주, 아주 성과를 이룬 어떤 결실로서 뭐 더 되어 있는 게 있는 거지.
몸에 좋고. 네네. 음. 네. 네.
그게 있다는 거야. 그게 이제 결국은 하나 인격 성숙, 이제 그 속에서 깨달음, 이제 그런 어떤 인간이 왜 사는지, 인간이 무엇인지,
고통 속에 그걸 품고 있는 것 같아요. 고통 안에.
고통 안에,
네. 그리고 또 이제 사람마다 그 고통과 다 이야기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또 각자가 또 아름다운 거고.
그렇지. 그 고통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
이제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럴 수 있는데 이제 곧 이제 일반 사람에 비해서 이제 고통이 없는 사람도 있긴 해요.
음,
이제 근데 이제 그러한 분들하고 이제 대화를 해보면 어 이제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철이 없다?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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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제 많은 아픔을 가지고 있는 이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깨달음과 성숙이 그분한테는 없는 거죠.
음, 음.
어,
왜냐하면 우리가 가장 잘 배울 수 있는 건 경험이거든.
네.
경험을 통해서 가장 잘 배울 수 있는데 이제 경험을 할 수 있었다면 큰, 큰 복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근데 사람마다 또 다 경험이 허락되는 것도 아니고 경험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그런 환경과 또 상황에 놓일 수도 있잖아.
그렇죠.
이제 그런 면에서 보면은 그럴 때는 어떤 그런 그 철저히 그 인문학을 하는 게 중요하지. 사유가 철학을 해야지. 이제 그런 어떤 자기가 이 인간에 대한 질문을 계속 하면서 그 어떤 자기가 경험해 보지 못한 것에 대한 그런 간접 경험 같은 그런 것들을 이제 하면서 그 폭을 넓혀 나가면 그것도 그런 게 필요하다는 생각도 드네.
근데 어떤 이제 주어진 환경 안에서 이렇게 이제 뭐 고통과 고난을 이제 어떤 각자가 겪는 거잖아요. 어쩌면 한평생 자기한테 고난이나 어떤 역경이 없었다. 그럼 그 사람의 복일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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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람 생의 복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혼자의 삶은 복일 수 있으나 이제 공동체 안에서 이제 아픔이 있는 사람이 아픔을 이제 당하는 사람을 공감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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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로 위로하고 함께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공감하지 못한다, 이해하지 못한다.
음, 음, 음,
이러면 이제 음, 좀,
음, 음.
좀 불편할 것 같아요.
이제 그런데 그 공감하는 능력이라는 게, 이 고통을 그 감당해내기 어려울 정도로 고통이 계속됐고 그 고통을 소화해내지 못하는 삶이 계속됐다면 아마 공감 능력이 떨어질 거야.
맞아요. 그래도 또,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그런 어떤 고통이 꼭 많은 삶에서 공감 능력이 커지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고통을 안 받아, 좀 덜 받았어. 그 대신에 그 자기의 감정과 기분을 잘 받아주고, 그 품어주고 반응해주는 그런 그 뭐 부모가 있어서 어떤 그런 다른 사람의 기분을 잘 읽을 수 있는 능력이 많이 발달했다면, 내가 고통을 직접 안 당했지만 고통이라는 그 장면을, 그 경험을 들을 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은 그 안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이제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래서 경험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나는 교육의 장에서 경험이 나누어져야 된다고 생각해. 왜냐하면은 내가 다 경험할 수 없거든. 그건 나는 내 삶의 한계가 있는 경험만 한다고, 그지? 다른 사람도 다른 경험을 했을 거라고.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는 걸 저 사람은 했고 또 이 사람은 했고 하니까 이걸 서로 나누면, 서로 이렇게 자기의 경험을 뱉어내고 나누면 내가 직접 경험은 안 했지만 경험한 사람의 그 경험을 통해서 내가 느끼고 생각하고 배우면서 그 경험이 가지고 오는 어떤 그걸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거든. 그래서 교육이 그냥 강의식, 수직식이 되면, 지식만 전달하는 형태가 되면 그걸 배우는 시간이 없는 거야. 그걸 배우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대화 교육, 어떤 그런 이렇게 이런 이제 서로가 서로에게 배우는 교육, 토의 뭐 교육, 뭐 이제 이런 것들의 중요성이 이제 그런 데서 나타나고, 사실 우리가 배운다는 것은 더불어서 함께 살기 위해서 배우고, 그러니까 선을 이루기 위해서 나는 또 배우고, 그러니까 인간이 인간다워지기 위해서 배우는 건데, 그 지식만 계속 배우는 그 교육이 과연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까 하는 데 대한 의구심이 들지. 오히려 지식이 독이 돼서 무기가 되면 그건 그러면서 그게 무기인지도 모르는 어떤 그런, 그러면 그건 더불어서 못 살지. 그건 이제 그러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이제 우리가 아, 사람이 참 아름답구나 하는 걸 그 사람의 경험을 들음으로써 나는 깨닫게 되는 거야. 아, 사람이 정말 정말 아름다운 사람들이네. 나만 아름다운 게 아니고, 아, 사람들 다 아름답구나. 이걸 배워야 되거든. 이게 공동체 교육이거든. 오, 저 사람은 저런 생각을 하고 저런 경험이 있고 저런 사고를 하면서, 아, 저런 면이 있구나. 이제 이렇게 알 때 그 사람을 존중하게 되고, 이제 그 사람이 나 다르다는 것에서 또 그 다름의 어떤 그런 그런 어떤 다름을 배우는 어떤 그런 희열도 있고.
이제 그런 거지. 그런 게 이제 교육 방법에서 이제 그런 게 가능해지도록 교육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내가 뭐 지식적으로 오늘 주장하면서 사람은 아름다워 1000번 이야기해도 그거를 그 아름답다는 걸 깨닫기, 이해하기는 힘들지. 근데 이해하고 깨닫게 되는 것은 내가 스스로 깨달아야 되는데, 그 사람이, 아, 저 사람이 진짜 아름답네. 이걸 가능하게 해야 되니까. 한 번 더 읽는다면 아름다운 사람들. 그 사람이 아름다운 것은 모두 제 각각의 서로 다른 자기만의 이야기 한 덩어리, 비밀 한 덩어리, 슬픔 한 덩어리, 아픔 한 덩어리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감사합니다. 오늘.